뭔가 어딘가 이동해야 될 때, 어딘가에 올라가야 될 때, 그럴 때 언제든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본 교육이에요.
강아지는 싫은데 스스로 이동하게 만드는 것. 두려워하는 병원이나 미용실에서 체중계에 올라가는 걸 더 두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하지만 하루에 5분만 교육해 주시면 체중계 위에 스스로 즐겁게 올라가는 강아지 만들 수 있습니다. 바로 배워볼게요. 오늘 교육을 도와줄 친구는 냉이라는 친구입니다. 경남 의령에서 왔고요. 보호소 출신 강아지인데 너무 귀엽죠? 지금 3살이 됐고요. 믹스견입니다.
사실 체중계가 딱딱하고 차갑잖아요. 스스로 올라가게끔 만드는 게 좀 힘들어요. 그래서 저희가 사용하는 게 터치. 냉이 터치. 그렇지. 이렇게 손바닥에다가 코를 터치하게 만듦으로써 스스로 올라가게 하는 거예요. 터치. 옳지. 잘했어. 터치하면은 간식을 받는다는 걸 알게 함으로써 스스로 요 손바닥에 있는 공간까지 올라오게끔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. 손에 하나 쥐세요. 쥐시고 냄새가 나겠죠? 그거를 갖다 대는 거예요. 그냥 그거를 냄새를 맡으려고 아이고, 열어주세요.
옳지.
열어주시고 이거를 몇 번 반복해요.
옳지.
열어주세요. 그 다음에 손에 간식을 주지 마세요.
옳지.
반복해요. 간식을 주세요. 몇 번 반복하잖아요.
옳지.
그렇지. 그러면 손바닥을 이때 피세요. 이렇게 단계를 밟아서 터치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.
옳지.
터치가 굉장히 유용해요. 체중계 또 올라갈 수 있고 피트니스 할 때도 굉장히 사용을 많이 하게 될 수 있고, 자기만의 뭐 매트나 아니면 이동장에 들어가게 하고 싶다 하면은 터치 하셔서 이동하게 만드시면 됩니다. 뭔가 어딘가 이동해야 될 때, 어딘가에 올라가야 될 때, 매트 위에서 앉아 쉬어야 될 때, 그럴 때 언제든 사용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본 교육이에요. 터치, 그렇지.
처음부터 터치라는 말을 하면은 이 아이들은 무슨 말이지? 이렇게 할 수 있어서 터치라는 큐는 나중에 붙여주시는 거고요. 코가 손바닥에 닿도록 해주시는 게 먼저입니다.
자, 여기서 주의해야 될 점. 터치 해놓고 절대 내가 먼저 가서 터치하시면 안 돼요. 코가 엄청 예민하거든요. 갑자기 자기도 알 수 없는 압박이 오면은 뒷걸음질 쳐서 터치하기 싫어요. 그래서 강아지가 먼저 오게끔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. 터치.
잘하네요.
잘하네.
몇 킬로예요?
4.4kg 살 빠졌네.
네, 네.
터치.
미용실이나 병원에 갔을 때도 아, 나 이거 아는 건데? 내가 좋아하는 체중계인데? 라고 하면서 방문했을 때의 긴장도를 낮춰줄 수도 있습니다. 주먹 안에 간식을 쥐고 냄새 맡게 하기. 2단계로는 간식을 빼고 주먹을 쥐고 다가갔을 때 코가 닿으면 간식 주기. 세 번째로는 손바닥 펴고 손바닥에 코가 닿았을 때 옳지 하고 간식 주기. 마지막으로는 손바닥 내밀었을 때 코가 닿는 순간 터치라는 큐 붙여서 간식 주기. 그럼 나중에는 손바닥 열고 터치라는 말만 해도 스스로 멀리서까지 와서 리콜까지 될 수 있습니다.
터치, 그렇지. 주세요도 잘하는데. 터치. 냉이. 자, 기다려.
네.
냉이.
<laughs> 지속시간.
냉이. 터치. 잠시만. 아마 카메라 때문에 움직이고 있어.
냉이 백 스텝도 잘하는데.
그렇지.
백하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?
자, 이거.
그 다음 거는
옳지. 기다려. 친칠라, 친칠라.
네.
자, 옳지.
네, 냉이는 뒷다리 힘이 셉니다.
네.